경제 뉴스를 한입 크기로 떠먹여드립니다. 리치스푼입니다. 오늘도 틀어놓기만 해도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경제 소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경시대 돌파. 그런데 다 서울 집값 덕분이라고? 2024년 대한민국의 국민 순자산이 이경 4,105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숫자만 보면 경이롭죠? 1인당 순자산은 무려 2억 5천만 원. 하지만 여기엔 숨겨진 진실이 있습니다. 이 자산 급증의 91%가 수도권 부동산 가격 상승 덕분이었습니다. 특히 서울은 단 1년 만에 주택시가총액이 6.4% 올라 2,498조 원을 기록했죠. 수도권 쏠림 현상이 자산 불균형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전체 자산 증가 중 신규 취득은 308조 원에 불과하고 나머지 908조 원은 기존 자산의 평가액이 오른 결과, 다시 말해 돈 있는 사람이 더 부자가 됐다는 거죠. 해외 자산 투자도 눈에 띕니다. 미국과 호주 등 해외 주식 부동산에 몰리는 자금, 그만큼 국내 투자처에 대한 신뢰가 낮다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자, 숫자는 화려하지만 내용은 조금 씁쓸한 이경시대. 지금 우리 자산 구조 건강한 걸까요? HBM 값이 35%나 떨어진다고? 반도체 판도 흔드는 경쟁 시작. 삼성과 마이크론이 HBM 반도체 생산을 확대하면서 가격이 최대 35% 하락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엔비디아 등 빅테크 고객의 선택을 받기 위해 가격 경쟁이 본격화되는 겁니다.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내년 HBM 평균 가격은 기가바이트당 13.1달러에서 8.5달러로 떨어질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2027년에는 공급량이 수요를 초과할 것이란 예측도 나왔습니다. 수요가 많다 해도 공급이 과도해지면 가격은 내려갈 수밖에 없겠죠. 특히 삼성전자는 엔비디아를 겨냥해 매력적인 가격을 제시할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고, 마이크론도 생산 확대의 속도를 내고 있어 SK하이닉스의 독점 체제는 흔들릴 수 있습니다. 결국 누가 더 효율적인 가격, 품질 조합으로 엔비디아의 선택을 받느냐가 차세대 반도체 시장의 승패를 가를 열쇠가 될 것입니다. 네이버가 왜 XR에 진심일까? 삼성과 손잡고 차세대 콘텐츠 시동. 네이버가 본격적으로 XR 콘텐츠 시장에 뛰어들었습니다. 현실과 가상을 융합하는 확장현실 XR. 네이버는 삼성전자와 함께 새로운 플랫폼 실험에 착수했는데요. 스트리밍 기술을 바탕으로 몰입형 콘텐츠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목표입니다. 핵심은 홀로그램 기술. 가상 캐릭터가 스튜디오에서 움직이는 사람의 동작을 그대로 실시간 반영합니다. 여기에 네이버의 음성합성, 렌더링 기술까지 더해져 새로운 방식의 콘텐츠 소비 환경을 준비하고 있는 겁니다. 이와 동시에 스마트폰으로도 XR 콘텐츠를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디바이스 호환성도 강화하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이미 2019년부터 관련 기술을 축적해왔고 최근엔 XR 전용 스튜디오까지 열며 본격 시동을 걸었습니다. 전문가들은 글로벌 XR 시장이 올해 약 1,840억 달러에서 2032년엔 1조 6,250억 달러로 8배 넘게 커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이버의 행보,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차세대 플랫폼 전쟁의 선제 공격일지도 모릅니다. 한전보다 ADR이 더 오른 이유? 외국인 투자자들의 진짜 선택. 요즘 미국 증시에 상장된 한국 기업의 ADR, 그러니까 주식 예탁증서가 본주보다 더 잘 나갑니다. 예를 들어 한국전력 국내 주가는 86% 올랐지만 ADR은 무려 107%나 상승했죠. 비슷한 흐름이 금융, 통신주에서도 나타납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바로 접근성과 자금 흐름 때문입니다. 해외 투자자 입장에선 한국 거래소보다 미국 증시가 익숙하고 달러로 거래할 수 있는 ADR이 더 편한 선택지입니다. 미국 ETF 편입 시에도 본주보다 ADR이 우선적으로 자금 유입을 받는 경우가 많고요. 게다가 일부 기업은 외국인 보유 한도가 걸려 있어 ADR이 그 제한을 우회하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KT, SK텔레콤, 한국전력 등이 대표적인 사례죠. 이런 요인들이 겹치면서 글로벌 투자자들은 같은 종목이라면 ADR로 사자는 흐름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국내 투자자 입장에선 다소 억울할 수도 있지만 글로벌 자금의 방향을 읽는 힌트는 분명해졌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82% 급감, 정부 대책이 쏘아 올린 거래 절벽. 서울 아파트 매매 시장이 급속히 얼어붙고 있습니다. 6.27 부동산 대책 이후 거래량이 불과 한 달 만에 82%나 급감했는데요. 특히 강남, 마용성, 한강벨트 같은 주요 지역은 사실상 거래 절벽 상태입니다. 예컨대 마포구 성산동 전용 50제곱미터 아파트는 1월엔 7억 9천만 원에 팔렸지만 최근엔 5억 원에 거래돼 무려 37% 가까이 하락했습니다. 그만큼 매수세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방증입니다. 서울 전체로 보면 7월 둘째 주 매매가는 전주 대비 0.19% 올랐지만 상승폭은 점점 둔화되는 추세입니다. 거래가 뒷받침되지 않는 찻잔 속 상승이라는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전셋값도 전주 대비 0.07% 오르는 데 그쳤고 강남, 송파, 양천 등 핵심 지역은 이미 조정장에 진입한 모양새입니다. 전문가들은 정부의 고강도 대출 규제, 보유세 개편 불확실성, 금리 인상 우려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관망세로 돌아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단기 급등 후 조정이 불가피하다는 인식이 확산되면서 주택시장의 방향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가상자산 3법 통과, 암호화폐 시장이 다시 꿈틀댄 이유. 미국 하원이 가상자산 3법으로 불리는 핵심 법안을 통과시키며 암호화폐 시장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 법안은 스테이블코인 규제법, 지니어스법, 암호화폐 관할권을 명확히 하는 클래리티법, 그리고 중앙은행의 디지털 화폐 발행을 막는 반CBDC 법으로 구성됐습니다.
17일 현지 시간 하원은 이 세 개 법안을 217대 212로 통과시켰는데요. 공화당은 찬성했지만 민주당과 일부 중도파 의원들은 처리 방식에 반대하며 난항이 있었죠. 하지만 하루 만에 재투표 설득이 이뤄지며 결국 청신호를 켰습니다. 이 법안들은 아직 상원과 행정부 심의를 거쳐야 하지만 가상자산 관련 규제의 틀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시장의 기대감은 커졌습니다. 실제로 관련 뉴스가 전해지자 스테이블코인 발행 기업 서클은 전날 대비 19% 넘게 급등했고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 비트마인은 12% 이상 상승했습니다. 시장의 눈은 이제 상원의 최종 통과 여부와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번 가상자산 3법, 미국이 암호화폐 시장을 제도권으로 정식 편입시키려는 신호탄일까요? 트럼프 파월 해임설에 미국 금리 급등, 시장이 더 놀란 건 따로 있다. 최근 미국 30년물 국채금리가 5%를 넘기며 금융시장에 충격을 안겼습니다. 원인은 바로 파월 해임설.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 의장을 교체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오자 시장이 즉각 반응한 겁니다. 16일 미국 CBS와 블룸버그 등 주요 매체는 트럼프가 파월을 자진 사임시키면 좋겠다는 입장을 갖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보도 직후 국채금리는 하루 만에 0.1%포인트 가까이 급등했고 S&P 500 지수도 하락했습니다. 시장은 단순히 인사 교체 가능성보단 연준의 독립성이 훼손될 수 있다는 점에 더 큰 불안을 느낀 것으로 해석됩니다. 특히 트럼프는 파월이 기준금리를 너무 높게 유지하고 있다며 지속적으로 비판해왔죠. 여기에 최근 연준이 계획한 25억 달러 규모의 본사 신축 계획도 말도 안 되는 낭비라며 공개 저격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발언은 트럼프가 통화정책에 손대려는 것 아니냐는 시장의 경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파월의 거취를 둘러싼 논쟁, 단순한 인사 이슈가 아니라 미국 경제의 방향을 좌우할 변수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카카오페이, 쓱페이 인수 포기, 단독 플레이 고집한 결과 카카오페이가 쓱페이, 스마일페이 인수 협상을 중단했습니다. 신세계그룹과 약 4천억 원대 규모로 최종 조율 단계까지 갔지만 카카오 본사의 제동으로 계약이 무산됐습니다. 애초 카카오페이는 간편결제 시장 1위인 네이버페이를 따라잡기 위해 쓱페이 인수를 통해 거래량과 유저 수를 한꺼번에 확보하려 했습니다. 실제 쓱페이와 스마일페이의 연간 거래액은 약 3에서 4조 원, 가입자 수도 2,500만 명에 달하죠. 하지만 막판 카카오 본사가 단독 플레이를 고수하면서 제동이 걸렸습니다. 경영진이 AI 사업 중심의 대규모 투자 방향성과 맞지 않는다는 판단을 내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격 외에도 인력 구조와 제휴 구조, 서비스 방향성 등에서 협의가 꼬이면서 결국 인수 제안은 철회됐습니다. 간편결제 시장에서 점유율 격차가 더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카카오페이의 전략 수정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시장에선 추격보다 체질 개선에 무게를 둔 결정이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한국콜마, 미국서 연 3억 개 생산 돌입, 관세 장벽 직접 뚫는다.
한국콜마가 미국 제2공장을 본격 가동하며 북미 최대 화장품 제조 허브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새 공장은 연 1억 2천만 개 규모 생산 능력을 갖췄고 기존 미국 1공장과 합쳐 북미 생산량만 연 3억 개에 달하게 됩니다. 여기에 2026년 완공 예정인 캐나다 공장까지 더해지면 전체 북미 생산량은 연 4.7억 개까지 늘어날 전망인데요. 이로써 한국콜마는 미국 내 화장품 수출 시 발생하는 관세 리스크를 현지 생산으로 정면 돌파하게 됐습니다. 신설된 제2공장은 자동화율을 80%까지 끌어올려 효율성을 높였고 클린 뷰티, 선 care, 의약 코스메틱 등 고기능성 제품 생산도 가능합니다. 특히 북미 현지 뷰티 브랜드들이 중국 의존도를 줄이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콜마는 믿을 수 있는 파트너로 주목받고 있죠. 현재 글로벌 화장품 ODM 업계에서 북미 생산 비중은 수출 확대의 핵심입니다. 한국콜마는 2026년까지 북미 매출만 연 3조 원을 넘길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고, 이는 미국, 캐나다, 중국을 잇는 트라이앵글 생산체제 구축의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글로벌 뷰티 공급망 재편 속 한국콜마의 북미 공략은 단순한 해외 진출이 아닌 생존 전략이 되고 있습니다. 전기차 수출 16개월 만에 반등, 유럽이 다시 사들이기 시작했다. 6월 한국 전기차 수출이 16개월 만에 플러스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11.2% 증가하며 7억 8천만 달러, 약 1조 원에 달하는 수출액을 기록한 건데요. 그동안 계속 내리막길이던 전기차 수출 곡선이 드디어 반등한 셈입니다. 반등의 주역은 단연 유럽입니다. EU는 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하며 전기차 위주의 구매로 방향을 틀었고 한국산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지급도 재개하면서 수출 증가에 힘을 보탰습니다. 실제로 유럽향 전기차 수출은 전년 대비 32.6%나 뛰었습니다. 반면 미국 수출은 16% 가까이 줄어들며 대조적인 흐름을 보였습니다. IRA로 인한 보조금 차별과 관세 부담이 여전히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전체 자동차 수출을 보면 6월 한 달간 63억 4천만 달러, 역대 2위 실적을 기록했는데요. 그중 전기차 비중은 18.6%로 여전히 높은 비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기차 수출의 흐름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 향후 핵심은 미국 회복과 유럽 지속성이 될 전망입니다. 글로벌 시장의 전기차 판도 다시 요동치고 있습니다. 증시 고평가? 이젠 한국 value up이 투자 타이밍. 미국 주식이 너무 비싸졌습니다. 이제 아시아, 그중에서도 한국을 주목할 때입니다. 크랩 로베코운용의 아시아 대표가 이렇게 진단하며 한국 증시의 value up 전략에 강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최근 미국 증시는 반등했지만 여전히 고평가 상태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반면 아시아 증시는 오랜 저평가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했죠.
특히 한국은 기업 지배구조 개선과 주주친화 정책이 본격화되고 있어 수급 변화가 본격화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정부가 추진 중인 밸류업 정책. 코스피 지수는 아직 과거 수준에 못 미치고 있지만 실제로는 자사주 매입, 배당 확대 등 주주 중심의 변화가 가시화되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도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크랩 대표는 한국 증시는 코스피 5,000포인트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다며 낙관적인 전망을 덧붙였고 특히 전력망, 원자력, 방산, 조선산업 등 특정 업종에 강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이제 글로벌 자금의 흐름이 서서히 아시아로 이동하는 시점, 한국 주식시장 지금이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PER 30배 돌파, 미 대형 기술주 IT 버블보다 더 비싸졌다. 미국 증시에서 AI 열풍을 타고 시가총액 상위 기술주들의 주가가 고공행진 중입니다. 그런데 이들 기업의 PER, 즉 주가 수익 비율이 30배를 넘기며 2000년 IT 버블 당시보다 더 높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현재 아마존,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등 시총 상위 5개 기업의 12개월 선행 PER은 평균 30배 수준. 아마존은 35.5배, 엔비디아도 34.9배에 달합니다. 이는 IT 버블 정점대의 25배보다 높은 수치죠. 특히 엔비디아는 AI 반도체 시장에서 독보적 입지를 구축하며 시총 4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하지만 수익성보다 기대감에 주가가 먼저 오른 만큼 거품에 대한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 조사업체들은 현재 주가 상승은 실적보다 AI 기대감이 만든 것이라며 과도한 valuation에 대한 경계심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도 아직 지표의 거품이 뚜렷하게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과열 신호는 감지된다고 전했습니다. AI 시대의 중심에 선 미국 기술주들, 지금 이 가격 과연 정당한 걸까요? LG U+ AI 구독제 출격, 필요한 AI만 골라 쓰는 시대. LG U+가 국내 최초로 AI 구독 서비스를 선보입니다. 이름은 유폭픽 AI. 오는 22일부터 고객이 원하는 AI 기능만 골라서 할인받고 필요한 만큼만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AI도 이제 넷플릭스처럼 구독하는 시대가 온 겁니다. 서비스 구성도 눈에 띕니다. 챗봇형, 대화형 AI인 라이너, 펜토 우수 AI부터 검색, 디자인, 학습, 코딩, 편집 등 7종의 AI 툴까지 다양하게 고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라이너는 논문과 리포트 중심의 고급 검색 도구, 갤빈은 전문가용 PPT 디자인을 지원합니다. 무엇보다 기존 AI 상품보다 가격 부담을 낮췄고 해지 절차도 간소화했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AI 기능만 매달 골라 쓰는 형태로 바꿨다는 점이 핵심이죠. 이번 전략은 홍범식 대표가 올해 제시한 AI 아젠다 세터의 일환입니다. AI 시대에 넷플릭스 같은 플랫폼을 만들겠다는 그의 선언처럼 U+는 SKT와 KT가 만든 AI 생태계와 차별화를 꾀하고 있습니다.
AI가 일상이 되는 시대, 이제는 얼마나 많은 기능을 넣느냐보다 고객이 얼마나 손쉽게 쓸 수 있느냐가 경쟁력이 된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바이오주 다시 꿈틀, 외국인 자금 러브콜의 셀트리온 급등. 그동안 조용했던 바이오주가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과 외국인 투자 자금의 유입이 맞물리며 셀트리온을 비롯한 주요 제약바이오 종목들이 일제히 반등에 나선 건데요. KRX 바이오 탑10 지수는 이달 들어 16% 넘게 상승하며 국내 테마 지수 중 상승률 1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셀트리온은 13%, 알테오젠은 9% 넘게 올랐고 알테오젠은 외국인 순매수 1위 종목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배경에는 구글이 비만 치료제 기업에 약 1억 3,500만 달러를 투자한 소식도 작용했습니다. 비만 치료제, 면역질환 치료제 등 글로벌 제약 트렌드에 국내 기업들이 다시 부각되고 있는 겁니다. 게다가 한국은행의 금리 인하 기대까지 겹치며 성장주 프리미엄이 살아나는 분위기인데요. 외국인들은 이미 R&D 성과보다 실적 개선에 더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반등은 일시적 테마가 아닌 실적과 기술력 중심의 구조적 상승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상반기 소외됐던 바이오주 하반기 포트폴리오에 다시 담을 때가 온 걸까요? 대한조선 IPO 흥행, 몸값 2조의 기관 러브콜 몰렸다. 하반기 IPO 최대어로 꼽히는 대한조선이 기관 수요 예측에서 흥행에 성공했습니다. 국내외 기관 2,000곳 이상이 참여했고 상당수가 공모가 상단 이상의 주문을 넣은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공모의 예상 시가총액은 약 2조 원 수준. 조선업 호황과 실적 개선 기대감이 흥행 배경입니다. 실제로 대한조선은 지난해 매출 1조 7천억 원, 영업이익 1,580억 원을 기록하며 전년 대비 각각 32%, 340% 증가한 실적을 냈습니다. 특히 선박 발주 증가와 친환경 선박 수요 확대 등으로 조선 업황이 회복세를 타면서 투자자들이 수익성 있는 가치주로 평가한 점이 컸습니다. 기관 참여가 폭발하면서 오는 22일에서 23일 진행될 일반 청약도 뜨거울 전망인데요. 공모가가 5만 원 기준일 경우 공모 규모는 약 5천억 원에 달합니다. 최근 공모시장 침체 분위기 속에서 오랜만에 등장한 대형 조선 IPO의 투자자들이 얼마나 몰릴지 그리고 상장 후 주가 흐름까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2차 전지 다시 급등. 그런데 왜 증권가는 신중론을 꺼낼까? 최근 국내 증시에서 2차 전지 관련 ETF가 다시 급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LG화학, SK이노베이션, 포스코홀딩스 등 주요 종목들이 일제히 오르며 2차 전지 테마 ETF들도 한 달 새 최대 16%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죠. 특히 타이거 2차 전지 탑10 ETF는 지난 한 달간 15.5% 상승했고 코덱스 2차 전지 소부장 ETF도 14.4% 오르며 투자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주가 반등의 핵심 배경은 LG화학의 폴란드 법인 지분 매각 이슈와 실적 기대감입니다.
LG화학은 이 거래를 통해 약 3조 원을 확보할 것으로 예상되며 외국인 자금도 다시 유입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증권가의 시선은 다릅니다. 증시 전문가들은 단기 급등은 수급 영향일 뿐 실적과 valuation으로 보면 상승 지속 가능성은 낮다고 진단했습니다. 특히 전기차 수요 둔화와 중국 공급 과잉 문제, 관세 전쟁에 따른 불확실성이 여전합니다. 삼성증권은 2030년까지 전기차 수요는 계속 늘겠지만 중간 조정 구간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며 신중한 접근을 주문했습니다. 지금의 반등, 과연 2차 전지주의 재출발일까요? 아니면 또 한 번의 반짝일까요? AI와 양자 컴퓨터가 결합하면 산업 자체가 통째로 바뀝니다. 지금은 전화보다 더 큰 기술 혁신이 양자에서 올 수 있습니다. 미국 듀크대 김정상 교수가 양자 컴퓨팅과 AI의 결합이 열어갈 새로운 산업의 미래를 강조했습니다. 그는 17일 대한민국 상해 하계포럼에서 양자 컴퓨터는 AI와 결합할 때 진짜 파괴적 혁신이 일어난다며 산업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기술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김 교수는 실제로 미국 공군연구소와 함께 스타트업을 창업해 양자 컴퓨터를 상용화하고 있는 전문가입니다. 그는 양자역학의 7대 특성을 소개하며 이 기술이 반도체, 자동차, 물류, 의료 같은 전통 산업의 압축 혁신을 일으킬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핵심은 바로 AI입니다. AI가 문제를 예측하고 분석하는 속도를 높인다면 양자 컴퓨터는 그 연산 능력을 폭발적으로 확장해주는 기술. 이 둘이 만나면 지금의 슈퍼컴퓨터도 따라올 수 없는 연산혁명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양자 AI를 향한 글로벌 기술 경쟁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TSMC 2분기 순이익 60% 상승, AI 반도체 수요의 실적 역대급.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 TSMC가 2분기 역대 최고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933억 7천만 대만 달러, 한화 약 44조 원. 순이익은 3조 9,800억 대만 달러, 무려 18조 원에 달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 순이익만 60.7% 증가했습니다. 이번 실적의 주인공은 단연 AI입니다. 엔비디아, 애플, AMD 같은 주요 팹리스 업체들이 TSMC의 3나노 초미세 공정을 대거 채택했고 고성능 컴퓨팅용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실적이 폭발적으로 개선된 겁니다. 공정별로 보면 3나노 비중이 지난해 6%에서 올해는 18%까지 뛰었습니다. 특히 고성능 컴퓨팅 분야는 매출 비중의 60%를 차지했고 스마트폰 27%, IoT와 자동차는 각각 5% 수준이었습니다. TSMC는 하반기에도 성장세를 이어갈 것으로 보이지만 관세 정책엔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AI 반도체 전쟁의 중심에 선 TSMC, 글로벌 반도체 주도권 대만이 아직 확실히 쥐고 있습니다. 소비 쿠폰 문자의 URL, 100% 스미싱입니다. 정부가 21일부터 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을 시작하는 가운데 이를 노린 스미싱 사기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우려됩니다. 금융당국은 소비자들에게 소비쿠폰 문자에 인터넷 주소 URL이 포함돼 있다면 무조건 사기라고 경고했습니다. 정식 안내 문자에는 링크가 절대 포함되지 않으며 신청은 반드시 정부24나 카드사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강조했죠. 문자 속 링크를 클릭해 개인정보나 금융정보를 입력하면 즉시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신청 안내로 가장한 문자를 통해 계좌번호, 인증서, 카드번호 등을 탈취하려는 시도가 빈번하다는 겁니다. 혹시라도 소비쿠폰 관련 문자를 받았다면 링크 클릭 전에 꼭 의심하세요. 정책은 반갑지만 개인정보 보안은 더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리치스푼이 전해드린 경제 한입 뉴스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하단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또 다음 영상에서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